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퇴사학교에서 투잡으로 가장 유리한 쇼핑몰의 형태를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그래서 오프라인으로 어느 정도 특강으로 진행을 했었던 부분이었는데 정규 클래스로 사실 열기 전에 파일럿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그 파일럿 강의로 먼저 여러분들께 쿠팡 파트너스라는 걸 이용을 해서 어떻게 돈을 벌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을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실제 강의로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도 어, 쿠팡으로 어떻게 돈을 벌 수 있는지 이 오리엔테이션 강의를 한, 음, 함께 한번 들어보시고 어, 여러분들도 한번 투잡 쇼핑몰을 쿠팡으로 도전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공유를 해드립니다. 일단 직장인 투잡 쇼핑몰 제휴 마케팅 쿠팡 파트너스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께 화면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어, 이 쿠팡의 시스템을 이용을 해서 어떻게 투잡으로 쇼핑몰을 할 수 있는지를 여러분들께 크게 네 가지 부분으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왜 투잡으로 가장 적합한 시스템이 쿠팡 파트너스인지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쇼핑몰을 시작을 하시려고 한다면 우리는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일들이 있죠. 먼저 알아보게 되면은 상품을 배송해야 되고 씨에스를 해야 되고, 그리고 상품 소싱을 해야 되고, 그리고 열심히 업로드를 해줘야 된다는 이 부분이 필요합니다. 근데 쿠팡 파트너스라고 하는 시스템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이 네 가지 큰 업무 중에서 한 가지만 열심히 등록하는 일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일반적으로 쇼핑몰을 하게 되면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 크게는 일곱 개, 여덟 개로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상품을 사와야 되고 사진을 찍고 디자인하고 상품 등록하고 마케팅하고 배송하고 고객관리하고 세무까지 해야 되는 일을 굉장히 많이 해야 되죠. 쇼핑몰이란 잡이 그렇게 만만치가 않은 일이라는 거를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에서 조금 더 업무를 덜어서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위탁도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위탁도매라는 것은 상품을 실제로 내가 출고를 하지 않고 도매업체에서 올려준 이미지를 통해서 온라인 세일즈만 하면서 운영하는 쇼핑몰의 형태를 얘기하겠는데, 위탁도매로 했을 때는 상품을 일단 소싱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 재고가 없어도 된다는 거죠. 그리고 상품 등록하고 판매 관리만 해줘야 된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씨에스 관리를 굉장히 좀 잘해주시면서 온라인에 어찌 보면 영업사원으로 일을 해주는 건데, 그 영업사원이 문제가 됐을 때 씨에스까지 같이 담당을 해줘야 되는 상품에 대해서 어느 정도 책임을 져줘야 된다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 위탁도매로 운영하셨던 분들 중에서 가장 힘들어하셨던 부분이 바로 이 씨에스 관리 부분이 되게 힘들어하셨고, 그리고 상품에 대해서 내가 써보지 않았던 상품인데 이거에 대해 가지고 어, 세일즈를 하다 보니까 상품에 대해서 잘 몰라서 설명을 잘 못했던 부분도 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위탁도매를 할 때에도 마진율도 그렇게 높지도 않고 내가 이거 관리만 하다가 인생 끝내버리는 거 아니겠어? 뭐 이런 <laughs> 식으로 생각이 들 때도 있고 굉장히 고민이 좀 많이 됐을 텐데, 이 위탁도매까지도 안 해도 된다라고 하는 이 쇼핑몰의 형태가 바로 이 제휴 마케팅 시스템으로 운영하고 있는 쿠팡 파트너스의 개념인데요. 어, 이 시스템에서는 배송, 씨에스, 그리고 스토어 개설의 디자인 부분, 그리고 상품 소싱을 하지 않고도 이미 올려진 상품을 가지고 내 에스엔에스 또는 내 홈페이지에서 세일즈, 한마디로 홍보와 판매를 하게 됐을 때 그 일정만큼의 커미션을 받아갈 수 있는 형태를 얘기를 합니다. 이러한 쇼핑몰의 형태는 사실 재고를 가지도, 가지지도 않아도 되고 씨에스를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부분 때문에 굉장히 저는 추천해주는 투잡으로서는 쇼핑몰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고객을 파악할 수 있는 형태로 굉장히 좋은 시스템이라고 사, 어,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 이 부분을 하시려고 한다면 이러한 특징들을 가질 수 있으면 좋습니다. 첫 번째는 성실하게 하셔야 될 거고요. 무조건 성실이 항상 바탕이죠. 두 번째는 어느 정도의 스토어의 컨셉, 어느 정도 쇼핑몰을 운영하려고 하는 내 홈페이지의 컨셉, 그리고 세 번째는 사심템. 사람들이 이 사진을 봤을 때 어, 이거 바로 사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는 사심템인 경우, 그리고 내가 자주 구매하는 상품들 또는 내가 이미 산 상품 가지고서 이 제휴 마케팅이라는 쿠팡 파트너스를 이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파트, 어, 제휴 마케팅, affiliate라고도 부르는 이 쿠팡 파트너스의 시스템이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일단 홈페이지 또는 에스엔에스를 여러분들이 개설을 하신 다음에 또는 가지고 계시는 것에서 컨셉을 어느 정도 설정을 하시고 타겟 고객을 정확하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에 맞는 상품을 찾아서 그 상품들을 내 사이트에 공유 링크를 업로드를 해서 글을 쓰는 거죠. 그런 다음에 정산을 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구매가 일어났을 때. 구체적으로 좀 더 살펴보게 되면 쿠팡에는 세 가지의 큰 시스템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쿠팡 파트너스라고 하는 시스템으로 해서, 어, 제휴 마케팅을 하면서 일단 상품 세일즈를 하는 거죠. 상품만 판매가 되면 내 사이트에서 상품만 판매가 되고 내 링크를 통해서 고객이 물건을 구매만 한다면 나한테 일정 부분의 커미션을 돌려주는 쿠팡 파트너스라고 하는 시스템이 투잡러에게 가장 적합한 시스템이 되겠고, 두 번째는 온라인 소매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쿠팡 마켓플레이스라는 곳에서 오픈마켓 형태로 판매를 하시면 되고, 세 번째라는 어, 제조사나 도매 같은 경우에는 로켓 배송으로 해서 상품을 입고를 시켜놓고 실제로 쿠팡에서, 어, 무조건 판매가 알아서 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놓는 부분으로 세 가지의 크-, 쿠팡에선 큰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지금 쿠팡 파트너스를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요. 이 쿠팡 파트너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이는 화면에, 어, 링크 주소 또는 이 큐알코드를 찍어서 들어가 주시면 되겠는데, 쿠팡 파트너스는 쿠팡 아이디를 가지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가입을 하시고 나시면 아, 물론 가입하실 때 여러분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가입하시는 단계에서 내가 개인으로 가입을 할 건지 사업자로 가입을 할 건지 세금 계산서 발행되는 사업자로 가입할 건지 법인으로 가입할 건지 이걸 선택할 수가 있는데, 개인으로 하셔도 무방하고요. 사업자가 굳이 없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사업자가 있는 경우에는 하셔서 세금 계산서를 발행을 받으신 다음에 여러분들 매출 자료로, 어, 증빙 자료를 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에스엔에스 채널을 가, 어, 링크를 넣으셔가지고 회원가입에 승인을 받아주시면 되는데, 승인을 받고 나면 지금의 화면처럼 상품 검색 화면이 바로 뜨게 됩니다. 이 화면이 떴을 때 내가 팔고 싶은 상품을 여기에서 상품 검색이라는 부분, 지금 이 부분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검색을 해보시는 거죠. 검색을 해서 이렇게 상품이 나오게 되면은 이 링크 생성이라는 버튼을 이용을 해가지고 상품을 링크를, 상품의 링크를 어, 나만의 링크를 다운을 받으시면 되고요. 이 링크가 생겼을 때 제가 지금 최근에 올렸었던, 어, 그 프렌즈 셀카봉에다가 제가 이 공유 링크를 이렇게 달았는 모습인데, 이 링크를 이렇게 첨부를 해가지고 이 상품에 대해서 리뷰를 해주고 공유를 해주게 되면 이 리뷰를 보고 마음에 드신 부분들이 이 링크를 통해서 구매를 실제로 하시겠죠. 그러면 어, 구매하신 페이지에 상품의 가격의 삼 퍼센트를 저한테 커미션으로 돌려주는 개념으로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는 내가 이미 쓰고 있는 상품을 고객들에게 리뷰를 해서 소개를 할 수 있는데, 내가 상품의 재고를 가지고 있지 않아도 되고 씨에스를 하지 않아도 상품에 대해서 판매에 수익금을 가져갈 수 있는 시스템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쿠팡 파트너스라는 걸 이용을 해가지고 실제 내가 물건을 판매하고 있는 판매자라면 내 상품을 홍보를 해가지고 이렇게 광고를 해주게 되면 쿠팡의 일정의 카테고리의 수수료, 만약에 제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카테고리 같은 경우는 구 퍼센트인데 구 퍼센트에서 한 삼 퍼센트의 커미션이 빠지는 거니까 실제로는 육 퍼센트의 수수료만 내주면 제가 쿠팡에서 판매하는 시, 형태가 되니까 스마트 스토어와 어찌 보면은 동일한 수수료의 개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재고도 없지만 내가 상품을 판매했을 때 수익금을 얻을 수도 있고, 판매자로서는 판매가 실제로 되기 때문에 다른 고객이 또 판, 고객이 사주게 되면은 내 상품은 홍보가 되고 결국은 나, 나한테 수익이 돌아오는 개념이 되고, 내가 만약에 판매하는 상품이 아니라 그냥 상품을 홍보하는 투잡러라고 한다면 이 무재고를 이용을 해서 어찌 보면은 쇼핑몰 하기 전에 이미 고객의 니즈를 좀 더 파악을 할 수도 있고 판매하는 법에 대해 가지고 어느 정도는 얇게나마 공부를 할 수 있는 개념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쿠팡 파트너스에 대해 가지고 운영을 이제 기획을 하고 계신다면 어, 방향은 이런 식으로 가주시면 가장 좋죠. 일단은 쿠팡 파트너스를 이용을 해가지고 삼 퍼센트의 커미션을 통장으로 넣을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 두 번째는 배송 없이 할 수 있는 꿀 쇼핑몰이라는 가장 큰 장점을 가질 수 있겠고요. 세 번째는 에스엔에스를 하지 않는다면 블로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집에 있는 상품을 가지고 리뷰를 해보는 형태를 가지고 갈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쿠팡에서 판매하는 판매자라고 한다면 내 상품이 판매가 되면서 홍보가 되고, 그리고 판매가 되면서 커미션을 갖는 이런 형태로 돼서 일석이조의 형태가 되겠죠. 마지막으로 에스엔에스를 자주 하는 판매자라고 한다면 쿠팡에 있는 스토어 기능을 이용을 해가지고 마켓플레이스에 있는 상품들을 내 에스엔에스에다가 이제 올려놓고 그 링크를 통해서 이십사 시간 내에 구매가 일어나면 수수료를 일절 안 내도 되는 이 시스템까지도 나중에는 확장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쇼핑몰이 아니라 그냥 상품을 추천해주는 또는 리뷰를 해주는 홈페이지 또는 블로그로 활용을 했다가 이것은 나중에 실제로 판매하게 되는 판매자가 됐을 때는 스토어 기능을 이용을 해가지고 수수료를 아, 아예 안 내도 되는 형태까지도 장기적인 계획을 세울 수 있는 쿠팡의 시스템입니다. 어, 한 가지 운영의 방향에 대해 가지고 저희 직원을 제가 음, 부탁을 해가 직원에게 부탁을 해가지고 워드프레스로 만든 지금 홈페이지인데요. 옥탑방 촌놈의 어, 전자제품 쇼핑몰 을 추천해주는 사이트입니다. 한마디로 옥답, 옥탑방 촌놈이라고 하는, 어, 워드프레스 홈페이지를 하나 열어놓고 음, 자취생들이 자주 사용하면 좋은 물건들을 쿠팡에서 찾아서 공유 링크를 따다가 넣고, 그리고 상품을, 어, 상품 페이지에 있는 거를 보면서 그대로 리뷰를 하는 거예요. 뭐 혹시나 어려우시면 그냥 네이버나 구글링을 통해서 그 해당하는 상품을 뭐 예를 들어서, 음, 노트북이다. 그, 엘지 그램 노트북을 검색을 해보고 그 노트북에 대해 가지고 쿠팡에서 팔고 있는 링크는 따고 거기에 있는 상품 페이지에 있는 이미지들을 가져오고, 그리고 네이버라든지 아니면 유튜브에서 다른 사람들이 리뷰했는 글들을 좀 짜집기를 해서 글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리뷰한 형태나 아니면 상품을 추천해주는 글의 형태로, 매거진의 형태로 글을 쓰는 거죠. 그런 다음에 그 글을 본 다음 고객이 어, 어, 이 상품 괜찮은 것 같은데 이 노트북 사면 좋을 것 같아. 그 링크를 통해서 구매를 했다. 그러면 백만 원짜리 노트북이었다면 삼 퍼센트를 커미션으로 받아가는 홈페이지의 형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는 상품이나 어, 뭐 아니면 실제로 쓰는 상품들의 리뷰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내가 사고 싶은 상품이어도 괜찮습니다. 그런 상품들을 매거진 형태로 해가지고 운영을 하다가 보면은 어느 정도 고객이 이제 쌓이게 되고, 고객들이 내 사이트에서 어, 이 글이 좋네, 저 글이 좋네 이런 것들을 비교를 해보다가 링크를 통해서 구매를 할 수도 있지만, 실제 내 사이트에 들어오는 사람들의 방문자 수가 많게 되면 에스엔에스의 효용 가치 자체가 높아지기 때문에 상품을 굳이 판매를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향후에 쇼핑몰을 할 수 있는 지지 기반이 될 수 있는 에스엔에스로 성장할 수가 있죠. 거기에다가 뭐 판매가 되게 되면 일석이조로 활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쿠팡 파트너스 시스템을 이용을 해가지고 에스엔에스를 운영을 하신다면, 첫 번째 구글의 노출이 좀 잘 되기 위해서는 유튜브나 워드프레스 같은 방법으로 어, 사이트를 열어가지고 하시면 좋겠고, 그리고 네이버 노출이 잘 되기를 원하신다면 네이버 티비나 네이버 블로그, 네이버 포스트를 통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좋겠고, 다음에 노출 잘 되시려면 티스토리나 카카오에 있는 스토리 이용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지인 판매 중심으로 만약에 운영을 하신다면 페이스북이나 밴드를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쿠팡 파트너스의 링크를 퍼다 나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쇼핑몰을 운영한다 그러면 이러한 방향으로 쇼핑몰을 운영하시면 좋은데, 이 방향으로 운영하시기 전 단계에서 쿠팡의 파트너스로 여러분들 상품 추천 사이트로 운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장기 목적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런 쇼핑몰을 운영할 수가 있겠죠. 괜찮은 상품 발굴하는 눈을 가진 쇼핑몰을 만약에 여러분들이 운영하실 수가 있다면 괜찮은 상품 몇 가지를 가지고 매출이 견인이 됩니다. 그 상품을 통해서 좀 더 세분화된 고객 마케팅이 될 거고, 그런 다음에 신규 개발이 되는 상품들이 나올 것이고, 이런 쇼핑몰로 운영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 이런 상품을 잘 발굴하려고 한다면 사실 쇼핑몰에서 조금 오랫동안 일을 하거나 아니면 키워드를 자주 노출되는 거를 잘 봐야지 이런 쇼핑몰을 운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아니면 색이 뚜렷한 전문 카테고리 쇼핑몰의 형태를 띄어야 되는데, 예를 들면 저희 쇼핑몰 같은 경우에 독특한 명함을 판매하는 스토어죠. 그래서 명함 쇼핑몰을 이런 컨셉을 독특한 명함 스토어로 잡아놨고, 패션 잡화 쇼핑몰이라고 한다면 핵인싸 예쁜 쓰레기 맛집 같은 <laughs> 형태의 쇼핑몰의 카테고리라이즈를 좀 가지고 갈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자취용품이 여기가 제일 싸다라고 해가지고 생활 잡화 쇼핑몰도 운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쇼핑몰을 운영하기 전에 쿠팡 파트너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에스엔에스를 운영을 하신다고 한다면 자주 사는 물건, 이미 구매한 물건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상품 추천 사이트를 운영하시면 좋겠죠. 이미 구매한 물건들을 리뷰해서 상품을 소개하거나 아니면 자주 구매하는 물품을 업로드를 해놔, 해놓고 내가 사면 사실 내가 사도 커미션이 돌아오니까요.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색이 뚜렷한 전문 리뷰의 사이트를 운영을 해주시면 좋은데, 예를 들어서 좀 전에 말씀드렸던 쇼핑몰로 가기 전 단계의 카테고리에서 남녀노소 좋아하는 선물 가게, 건강기능식품, 생활잡화, 쇼핑몰이 되기 전에 이런 상품들을 먼저 소개하는 사이트를 운영을 하는 거죠. 그런 다음에 향후에 이런 상품들을 소싱해서 실제 내 상품들을 이제 올려놓기 시작을 하면 이 상품들이 검색이 돼서 내 스토어에서 판매가 될 수도 있겠다. 그죠? 그리고 핵인싸템 예쁜 쓰레기 맛집이라고 한다면 예쁜 잡화들만 계속 리뷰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리뷰를 해가지고 쿠팡에 있는 링크도 따다가 넣고 그렇게 하면서 추천해주는 사이트를 운영하다가 보면은 나중에는 이 곳에서 어, 예쁜 쓰레기를 찾으려면, 우리 집에 인테리어를 꾸며주려면 이 사이트에 가서 추천해주는 상품을 찾으면 돼 라는 것에 어느 정도 컨셉을 가진 사이트도 될 수가 있겠고요. 자취용품 추천 사이트로 해서 좀 전에 옥탑방 촌놈처럼 어, 뭐 전자제품이라든지 아니면 생활 잡화들이라든지 이런 것들 자취용품들을 리뷰를 하면서 어, 이 사이트 자체가 좀 성장이 되게 되면은, 음, 이 리뷰 사이트만으로도 힘이 굉장히 세어지겠죠. 가전전자제품 같은 리뷰 천재 뭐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가전전자제품의 리뷰 사이트로 운영을 해주시게 되면은 사람들이 또 믿고 내 사이트에서 어, 이 사람이 추천해주는 상품을 사면 굉장히 좋아 라는 걸 느끼고 있다면 이 채널 하나만으로도 나중에 제휴를 다른 회사에서 또 받아가지고 상품 판매를 할 수 있으면서 어, 여러분들이 쿠팡 파트너스가 아닌 아예 그냥 전문 온라인에서 어, 마케터로 활동을 할 수가 있는 사이트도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다양한 형태로도 방향성을 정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쿠팡 파트너스라고 하는 시스템 자체에서는 기술적인 부분을 배울 수 있는 유튜브도 많고 다양한 채널들도 있겠지만 좀 더 이런 기획적인 안에서 여러분들이 좀 어떤 식으로 내 사이트를 운영을 하고 블로그라든지 아니면 워드프레스 홈페이지라든지 이런 걸 운영을 하실 때 좀 더 기획을 좀 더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말이 어려웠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워드프레스가 뭔지, 쿠팡 파트너스가 뭔지, 좀 사실 이런 부분, affiliate가 뭔지 이런 것들이 좀 이해가 안 가신다면 제가 추천해드리는 사이트는 돈 버는 기술이라고 하는 유튜브 사이트에서 저보다 더 친절하게 어, 이 제휴 마케팅에 대해서 설명을 해놓은 부분도 있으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해외에 이런 쿠팡 파트너스 시스템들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잘 소개해 놓은 곳이 캡틴 큐라고 하는, 어, 유튜버님이 올려놓으신 이런 글들도 있으니까, 아, 동영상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굳이 스마트 스토어에서 판매하지 않아서도 쿠팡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시스템에서도 판매를 하셨으면 좋겠기 때문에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이 좀 더 마켓을 확장하시고, 어, 또는 여러분들이 투잡이라든지 쇼핑몰을 준비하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다나쌤의 채널, 어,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저녁 되십시오.
아, 아시죠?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 댓글은 채널을 운영하는데 큰 도움이 된다는 고정적인 멘트 여러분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